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운동을 진짜 진짜 많이 하고 또 즐기는 편이라서 별일이 없는 이상은 일주일에 다섯 번 정도는 꼭 운동을 해주는 편이에요. 저는 일단 헬스장에서 웨이트랑 유산소 운동을 주로 하고 거기에 추가로 필라테스도 하고 있는데 왜 요즘에는 높은 속도로 러닝을 뛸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땀이 덜 나는 게 뭔가 기분이 좀 찝찝하고 그렇더라고요. 왜 운동 좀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땀 한 바가지 흘리면 운동한 기분이 제대로 들잖아요. 그래서 예전부터 하나 장만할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드디어 오늘 준비한 제품입니다. 짠! 이 제품인데 요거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베러댄라이프의 부스터 슈트 땀복 제품이에요. 요게 국내에서는 이 년 연속으로 다이어트 땀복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브랜드고, 이 부스터 슈트는 기능성 activewear로 땀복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게 컬러 같은 경우에는 세이지 그린, 프렌치 블루, 크림, 블랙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크림 컬러로 선택을 했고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부터 쓰리 엑스 라지 사이즈까지 있고 사이즈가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체형이신 분들이 입으셔도 되는 사이즈가 있어요. 일단 땀복 같은 경우에는 땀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방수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데 방수뿐만이 아니라 방풍까지도 되는 땀복이라서 손으로 가볍게 털어내면 물기가 털어지고 이 안에 내부에는 요게 지금 은색이 보이시나요? 요게 특수 원단이라고 해요. 요거 자세히 보여드리면 짠! 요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기능성 특수 원단을 사용을 해서 운동할 때 몸에서 방출이 되는 열을 외부로 빠져나가지 않게 하면서 짧은 시간 동안 운동을 하시더라도 땀을 충분하게 흘릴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 땀복 같은 경우에는 한국체육대학교 스포츠분석센터에서는 체중 감소에 기능이 있는 걸로 효과를 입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살과 붓기를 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기능으로 입기에도 좋지만 저는 일단 이 부스터 슈트가 좋았던 게 보시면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요게 헬스장 패션 아이템으로 입기에도 좋은 아이템이라서 저는 헬스장에서 입으려고 준비를 했고, 요거는 집이나 외출용으로 입으셔도 될 만큼 디자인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럼 저도 요거 한번 바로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땀복인데 굉장히 가볍고 안에 요게 지금 열이 안 나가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소매에 벨크로가 이렇게 있어요. 입으실 때에는 소매에 이렇게 벨크로가 달려있어서 격한 운동을 하시더라도 이렇게 잡아놓으시면 소매가 말려 올라가지 않게 해줄 수 있고요. 더 꽉 조여주시면은 운동을 딱 하셨을 때 안에 땀이 밖으로 나오는 걸 막아줄 수가 있어요. 이게 또 보시면은 기장도 상당히 긴 편이라서 힙 라인을 가려줄 수가 있는 기장이기 때문에 레깅스만 입는 게 부담이신 분들께서도 착용하시기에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옆쪽으로 허리 조임 디테일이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약간 원피스처럼도 입을 수가 있는 부스터 슈트입니다. 이게 라인이나 핏을 원하는 대로 맞춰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입으셔도 좋고, 사이즈는 저는 지금 미디움 사이즈인데 큰 거 입으시면 더 원피스처럼 입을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땀이 났을 때 물을 툭툭 털어주기만 하면 돼서 물을 살짝 흘렸을 때 스며들지가 않고 이렇게 바로 주르륵 흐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건 바로 이렇게 툭툭 털어내주시면 물기가 바로 사라집니다. 네, 여러분 저도 그럼 요거 땀복 입고 한번 직접 운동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땀복 직접 입고서 운동하는 것까지 보여드렸는데 진짜 땀이 장난이 아니긴 하죠. 이 땀복 같은 경우에는 배러댄라이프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칠 일간 땀복을 입어보신 뒤에 효과가 없을 시에는 백 퍼센트 환불까지 해주신다고 하니까 칠 일간 먼저 사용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 배러댄라이프의 부스터 슈트 땀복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